만일 누군가가 수백 수천만 개의 별들 중에서 오직 하나의 별에만 존재하는 꽃을 사랑한다면 그 별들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는 행복할 거야. 그런데 양이 그 꽃을 먹어버린다면 그 사람에게는 모든 별들이 갑자기 빛을 잃는 것과 같을 거야. 그런데 그게 중요한 일이 아니란 말이야?
나를 숭배하는 거니?
숭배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요?
숭배한다는 뜻은 내가 이 별에서 가장 옷을 잘 입고 가장 똑똑하고 가장 부자이며 가장 잘생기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뜻이야.
아니, 그 많은 별들을 가지고 무엇 하는데요?
내가 그걸로 뭘 하냐고?
네.
아무것도 안 해. 난 그냥 그것들을 소유하지.
그래서 지금은 별이 일 분에 한 바퀴씩 돌기 때문에 일 초도 쉴 수가 없어. 일 분에 한 번씩 불을 켰다 껐다가 하지.
그건 참 재밌네요. 아저씨 별은 일 분이 하루네요. 할아버지 별은 참 아름다워요. 바다도 있나요?
알 수 없다.
음, 그러면 도시는 항상 사막이네요.
그것도 알 수 없어.
하지만 할아버지는 지리학자잖아요.
지리학자는 너무 중요한 일이 많아 돌아다닐 수 없어.
제일 가보라고 권할 만한 곳이 있을까요?
지구로 가보렴. 액션.
책 내용은 천진난만한 모습과 어른을 이해하지 못하는 아이의 모습을 닮은 어린 왕자의 이야기가 담겨 있지만 어린이를 위한 책이라기에는 어려워서 어른들에게 추천하는 좋은 책이다.